꿀떡 꿀떡.
꿀떡. 꿀떡.
채권자랑 채무자 혹시 차이를 알아?
반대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럼 누가 빚쟁일까? 빚을 갚아야 되는 사람.
채무자.
어, 맞아. 의무가 있어.
음,
이 사람 권리가 있어.
음.
그러니까 채무자가 나쁜 사람인 거잖아.
돈, 돈을 안, 안 갚아서?
의무가 있는데, 어, 그러면은 채권자 입장에서는 빨리 어떻게든 돈을 받긴 받아야 돼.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입자가 채권자가 된다고 볼 수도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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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입자는 전세금 돌려받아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러면 요 사이에 조정을 해주는 사람이 그냥 낙찰자인 것뿐이야.
음,
그럼 낙찰자는 자기가 돈 해가지고 어, 오케이. 그럼 너 내야 되는 거 내가 내줄게. 그 대신 건물을 줘. 뭐 이런 식으로 좀 이 사회 질서를 그래도 좀 정리해주는 사람인 거지.
음,
전혀 나쁜 사람이 아닌데 세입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명도하러 갔어. 똑똑똑 나가세요 하면 아, 못 나가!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야, 나는 명도를 못할 것 같아서 경매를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면 이건 당연히 필요한 행위인 거고, 음, 그래서 낙찰자가 나쁜 건 아닌 거지.
음, 음, 음,
오히려 잠깐의 악역일 순 있겠는데.
음.
그래서 명도할 때 요 낙찰자가 그냥 좀 이사비 정도는 줘.
어, 그래.
좀 이렇게 이사 좀 정리해 주시고. 근데 사람마다 좀 다른데.
굳이 안 줘도 되는 건, 음,
그렇지. 사실 줄 필요는 없는 거죠. 이사비 내고 한 두 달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 뭐 조금 더 정리하시고 빨리 알아볼 집 하시고 가세요 하고, 그거 아니면 내가 뭐 두 달 정도는 월세 안 내게 해줄 테니까 나가세요.
음, 음,
사실은 그냥 선의를 베푸는 거지.
음.
그리고 만약에 뭐 안 가신다고 이렇게 버티잖아? 그러면은 제가 잔금을 치르는 날부터 하루하루 그 사람한테 어, 지금 엄청나게 돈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
돈을 받을 수 있는, 청구할 수 있는. 음,
그러니까 그 전에 나가시는 게 좋을 건데 지금 만약에 나가신다고 의사표현을 하시면 제가 한 두 달치 월세는 안 받을게요.
음, 음,
이렇게 약간 딜을 하는 거야. 애매하니까. 그러니까 세입자가 아까 이천삼백 그 최우선 변제금이라도 받으려면 낙찰자가 도장을 찍어줘야 돼, 서류에.
음, 음, 음,
그러니까 딜, 그걸로 딜을 하는 거지. 지금 이 상황에서 최우선 변제금이라도 받으시려면 제가 도장을 찍어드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냥 뭐 월세 이 정도 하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정리합시다. 이렇게 약간 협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그냥 나쁘기만 한 일은 아닌 거지.
음,
필요한 일.
음. 난감하네.
난감하지?
음,
그래서 아, 그래. 그 하루 동안 낑낑거려서 돈을 벌 수만 있다면 낙찰자 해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이렇게 낙찰 받아서 좀 세게 이렇게 리모델링하고 이렇게 해서 잘 팔 수도 있으니까. 그럼 봐봐. 둥이 만약에 전세금 팔천에 살고 있었어.
음, 음.
근데 못 받고 있었어. 근데 경매로 넘어갔어. 그 건물이, 그 집이. 근데 일억에 낙찰됐어.
음.
그럼 둥이 입장에서는 어때?
이렇게 막 받을 수 있잖아, 전세금을.
그치?
음, 음.
다행이지. 그치만 여기에 뭐 국세, 세금이 더 우선이긴 해.
어, 어.
그래서 세금 미납됐는지가 제일 무서운 거야. 왜 우리 확인 잘 안 돼서.
음,
근데 요새는 이제는 전세가 계속 사기가 많아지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전세 계약하기 전에 미납 세금 열람할 수 있는 권리를 줘.
음, 음.
원래는 그걸 권리를 못 받았어. 그러면은 세입자 입장에서 진짜 너무 무서운 거지.
아,
이렇게 이렇게 낙찰됐다고 해도 못 받을 수도 있는 거니까.
못 받을 수도 있겠네.
근데 일단 지금 상황에는 다행이야.
음, 음,
그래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뭐 확정일자랑 전입신고를 했어야 되겠지.
음.
점유도 하고. 근데 전세금 팔천이면 육천에 낙찰됐어.
그럼 일단 이천은 최소 이천은 까이고 모르는 금액이 또 있을 거고 내가 그 건물 중에 전입신고 순서라든지 그거에 따라서 또 못 받는 거야.
그렇겠네. 더 까이고. 음, 음,
그래서 전세 사기가 이런 식으로 진행. 그러니까 집주인은 그냥 건물 땡 사가지고 어? 안 되면 팔아. 안 되면 경매해. 그러니까 그냥 배째버리면은 세입자만 당하는 거지.
음,
그래서 아마 그 깡통 전세나 뭐 그때 뭐 강서구 그쪽에 막 전세 사기 엄청난 것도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뭐 그럼 경매해, 경매해 이렇게. 그래서 그쪽에 다 경매를 해도 금액이 낙찰이 많이 안 돼서 그럼 오히려 이 사기당한 사람들은 돈도 돌려받지 못하고 하잖아. 그래서 이 경매 행위 자체를 일단 중단시켰다고 하더라.
음,
그냥 아 일단 경매 오케이 그만 멈추게. 아 공매 이거는 그냥 되게 가볍게 하면 경매 공매가 있는데 이거는 일단 사이트는 온비드란 사이트인데 아까는 그냥 세입자한테 돈을 못 갚았을 때 느낌인데 이거는 세금을 못 냈을 때.
공매. 아, 그래서 세금 못 냈을 때 시작하는 게 공매.
음. 그리고 조금 더 이건 공적인 느낌이야.
음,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거 팔 때 저 여기 부동산에 내놓을게요 이렇게 하기도 좀 웃기잖아.
음,
국가 건데.
그치. 어, 맞네.
그거 또는 뭐 공공기관에서 차량이 매각될 때 그것도 웃기잖아.
음,
어느 부동산에 게시할 것이요. 그래서 이거 보니까 일일구 구급차인데 그 요 사이트 있더라고.
음,
일일구 차 이만큼 감정평가 세대 있다. 뭐 입찰기간 유찰 횟수는 없다. 스타렉스 구급차 이런 식으로 공공기관 재산도 나오는 사이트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더 경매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것 같아.
음.
내가 아주 얕은 지식이지만 어, 조금 더 공적인 부분이고 경매가 조금 복잡한 것도 많고 근데 경매도 충분히 복잡하지만 잘만 공부해서 하면 도움이 많이 되는.
공적인 부분이라서. 음, 음,
그래서 엑시트 그러니까 송 사무장님은 경매를 많이 해서 경매로 상가 낙찰 받아서 이렇게 꾸며서 팔고 낙찰 빌라 받아서 꾸며서 팔고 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가 제일 뭔가 경매 신생아들이 접근하기 쉽잖아.
음, 음.
그래서 오히려 그거는 급매가 나을 때도 많대.
아, 음,
빌라 같은 게 어렵지. 왜냐면 아파트는 시세가 거의 사이트에 딱 나와 있잖아. 네이버 부동산.
음,
근데 빌라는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진짜 고수들이 계산을 해서 가치를 판단해서 입찰을 딱 하는 거지.
음,
아파트는 그래서 경매로는 사실 그렇게 큰 수익을 못 받는다 하더라고.
음.
그래서 빌라를 할 때는 좀 그게 경매로 많이 하면 괜찮을 수도 있지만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된다.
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끝인가요?
네.
아, 네.
많이 졸리신 것 같던데 지금 엉덩이가 따뜻해가지고 지금.
<laughs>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꿀떡, 꿀떡, 꿀떡 넘어가는 돈 얘기 끝났습니다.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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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돈 얘기 끝났습니다. 우.